당신이 누려야 할 권리를 찾아갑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북한 방송에서 보내드리는 북한인권이야기 시간의 이혜린입니다. 자유북한 방송의 북한인권이야기 시간은 청취자 여러분이 북조선에서 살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분야에서 기본적으로 보상받아야만 하는 인권 문제를 다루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전 시간에 이어 한원채 씨의 정치보위부 지하 감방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치보위부 지하 감방에 들어선 첫날부터 피 터지는 폭행을 목격한 한원채 씨는 보위원에게 폭행을 당한 수감자의 분노에 찬 목소리를 들으며 방 안의 사람들과 밤 열 시가 되어 취침 시간이 되기 전까지 목소리를 죽여가며 오래도록 하고 싶은 말을 나누었습니다. 북한의 감옥을 설명한다면 대한민국이나 발전된 국가들에 비할 바도 못되는 아주 열악한 상황의 감옥입니다. 수인들은 한 명씩 일어나서 감방 구석에 들여놓은 대소변을 받아내는 양철 둘통의 볼일을 보게 되는데 뚜껑도 없는 들통에서 풍기는 악취는 좁은 감방 안의 공기를 몹시도 자극했습니다. 한원채 씨를 비롯해 깜방에 있는 다섯 명의 수감자들은 악취 풍기는 썩은 공기로 숨쉬며 팔월의 무더운 밤을 깜방 널마루 위에서 옷 입은 그대로 귀를 베고 누워 잠을 청해야 했습니다. 아침 다섯 시가 되면 밤새 경비 근무를 섰던 정치보위부 지도원의 기상소리와 함께 악취나는 용변기를 먼저 들고 나가 비우는 게 일이었던 것입니다. 방에서 제일 나이가 어려 보이는 젊은이가 기상소리와 함께 용변기를 버리려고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그의 주머니가 불룩해집니다. 그 주머니 안에는 변소에 가서 용변기를 쏟을 때 변소간 바닥에 떨어져 있는 그 무엇, 담배꽁초가 한가득 들어있었습니다. 그 담배꽁초는 바닥에 털어 다시 새로운 담배가 만들어지고 수감자들이 제가끔 몇 대씩 갖고 있다가 감시원이 보이지 않으면 흔적 없이 가만히 피운다고 합니다. 만약 담배꽁초를 피운 것이 발각이라도 되면 무서운 형벌이 가해진다고 해요. 아침 일곱 시가 훨씬 지나면 아침 식사가 공급되는데요. 아침밥이라는 것이 보위원 합숙 식당에서 한 것인데 모두가 옥수수 가마치였습니다. 땅땅한 옥수수 마른 까마치를 사발 식기 안에 담고 구석에 시래기죽을 한 대 퍼 담아서 각자에게 한 그릇씩 나눠주는 것입니다. 밥도 양이 매우 적어 죄수들은 모두 영양실조에 걸려 뼈만 앙상하게 드러나고 햇빛을 보지 못한 새하얀 얼굴은 검은 수염 속에 묻혀 보기가 매우 스산할 정도입니다.
마파바람에 개눈 감추듯 몇 번 후루룩 하니 아침 식사가 다 끝납니다. 한원채 씨는 감방에서 처음 받아보는 식사인지라 서운한 감정을 누르면서 남들처럼 몇 번 시래기 국물에 섞고 가마치밥을 훌훌 마셨다고 합니다. 꼿꼿한 마른 옥수수 가마치는 채 퍼지지 않아 모래알 같은 감각이 느껴지면서 도무지 목구멍으로 넘어가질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두세 모금 마시다가 목구멍 안으로 넘기기가 어려워서 그대로 퇴식하려 하자 옆에 앉은 죄수가 제꼭 손을 내밀며 사발을 빼앗아 지더니 단숨에 쭉 들이마셨답니다. 그러고는 잘 먹었노라 인사를 가볍게 하는데 그것이 한원채 씨 마음속에 울컥하는 그 무언가가 솟구쳤다고 합니다. 아침 아홉 시가 가까워 오자 정치부 보위원의 부름을 받고 나간 한원채 씨는 그때부터 보위부 사무실에 끌려가 취조를 받기 시작했는데요. 보위부 지도원은 사복 차림에 허리에는 권총을 차고 있었고 한원채 씨는 손목에 수갑을 찬 상태였습니다. 한원채 씨는 첫 시작부터 악담을 하며 잡아먹을 것처럼 덤비는 보위원의 꼴에 위압감을 느끼며 말 한마디 못하고 서 있었습니다. 중국에 왜 갔나는 보위원의 물음에 사는 게 너무 구차하여 돈이나 몇 푼 벌 수 있을까 하여 중국에 갔댔다고 하자 보위원은 미련한 놈이 어떻게 돈을 번다고 중국에 가냐고 하면서 중국에 가면 돈이 허공에서 막 떨어지냐고 다짜고짜 추궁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돈이 목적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어 중국에 갔다며 억지를 부리는 모습이 그냥 취조가 아닌 정치적 성향을 정참하려는 기색이었다고 합니다. 한원채 씨가 보위원의 억지에 금년 초에 해삼 이 킬로그램를 가지고 중국에 장사를 간다고 떠난 와이프가 오지 않아 찾아 떠났다고 하자 보위원은 중국에 누가 있냐고 따지고 들었습니다. 중국에 사촌 처남 하나가 있다고 답하자 담배 한 대 꼬나물던 보위원이 밖으로 나가더니 손에 자그마한 나무 몽둥이를 하나 쥐고 나타났습니다. 한참 동안 쏘아보며 자리에 앉아 담배를 피던 보위원은 욕설을 퍼부으며 거짓말을 한다고 하면서 아랫도리를 발로 마구 차며 행패를 부리며 폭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으로 구타를 당해본 한원채 씨가 신음소리를 내자 보위원은 주먹으로 두 뺨을 엇박고 때렸고 두 팔로 안 맞으려고 얼굴을 가리자 이번에는 들고 왔던 몽둥이로 몸의 아무 부위나 관계하지 않고 마구 두들겨대기 시작하였습니다.
불의에 가해지는 예상치 못한 매질 앞에서 어쩔 바를 모르고 이리저리 몸을 돌리면서 피하려고 했으나 수세찬 몸이다 보니 두들겨주는 대로 맞는 수밖에 다른 방도가 없었습니다. 한참이나 발길질과 몽둥이채를 휘둘러대던 보위지도원은 행패를 중지하더니 위엄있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다시 말해봐. 내가 언제 탈북을 했으며 탈북 목적이 무엇이며 건너가서 누구를 만났으며 특히 남조선 안기부 놈들을 만났거나 그들의 지시를 받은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말하란 말이야. 우리는 이미 우리의 비밀 통로를 통하여 너의 모든 행동 자료를 다 통보받았다. 그에 근거하여 솔직히 다 말하기 전에는 소생할 수 없다는 것을 똑똑히 알란 말이다. 보위지도원은 의시되면서 당장이라도 잡아먹을 상을 하면서 호령하였고 한원채 씨는 첫 매질에 꺾이고 온몸이 수순하는 것을 간신히 참으며 정신을 가다듬고 범에게 잡혀가도 정신만은 바로 차려라는 말을 되새기며 보위원의 질문을 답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일일에 도강하였고 중국 하룡시 소송향에 있는 사촌 처남집을 찾아서 그를 만난 외에는 그 누구도 만난 일이 없다. 그의 대답을 들은 보위원은 처남이 뭘 하냐고 꼬치꼬치 물었고 처남이 농사를 하며 두 딸과 부부가 산다고 이야기해 주었다고 합니다. 보위원은 처남네 형편을 캐묻다 정확성이 있어 보이는 처남 식구들의 존재 사실에 또 다른 누군가를 만났냐고 물었고 한원채 씨는 다른 사람은 만난 일이 없다고 서로가 주거니 받거니 옥신각신 반복해서 따지는 질문에 고집스레 반복해서 대답했습니다. 한참 동안 매를 안기며 들볶아대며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다가 그 분위기가 약간 완화될 때 그의 책상 위에 놓인 전화벨 소리가 요란하게 울렸고 보위원은 두 손이 채워져 있던 한원채 씨의 수세 한쪽은 그의 손에 다른 한쪽은 난방 배관에 잠겨버리고 나갔습니다. 보위원 사무실에 홀로 남은 한원채 씨는 조용히 지난 일 년간의 생활을 회고해 보았습니다. 중국으로 건너간 한원채 씨 가족들에게 고마운 조선족 동포들은 옷이며 신발이며 여러 가지 일용품과 식량이며 돈과 고마운 마음들을 아낌없이 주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고마움을 생각하며 탈북하여 일 년간 생활에서 가장 중점적인 문제로 된 것은 대한민국에의 망명을 실현하는 것이었으며 이를 실현하기 위하여 조금씩 모아둔 얼마 안 되는 생활비의 거의 전부를 한국행 길을 찾는 데 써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삼 차에 걸쳐 한국방송공사에 망명기선을 바라는 절절한 편지도 보냈고 북경의 탈출로를 찾으러 갔던 한원채 씨의 둘째 딸은 한국대사관 주변에까지 갔다가 경비성원들에게 단속당하여 구사일생으로 살아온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북경에 있는 한국 대사관 전화번호를 어렵게 구하여 전화를 걸어 망명 의사를 밝혀보았지만 대사관의 승인을 얻지 못했으며 소원을 이루지 못하여 좌절하여 정신적 타락도 했었다고 합니다. 북경에 가는 사람이 있으면 있는 돈 다 털어주며 한국행 출로를 알아봐 달라고 부탁하였지만 현실은 모두 한원채 씨를 외면했고 결국은 다시 북송당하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두려움과 공포감에 떨며 정치부 지하 감옥에서 인생의 마지막을 온몸으로 느낀 한원채 씨였습니다. 오늘은 탈북민 한원채 씨 감옥생활 일부를 말씀드렸고 지금도 한원채 씨처럼 인권을 유린당하며 자신의 뭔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고 감옥에서 폭행에 목숨을 잃어가는 사람들이 북한에 아직 많이 있습니다. 자유북한 방송에서는 부당하게 고통을 받았던 탈북민들의 이야기들을 통하여 북조선의 인권 상황이 개선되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찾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자유북한 방송 북한 인권 이야기 시간 진행의 이혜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